네, 안녕하십니까, 카투맨입니다. 지금 타고 있는 차는 BMW X5 이천팔 년식이고요. 가솔린 모델인데 지금 문제가 시동이 아침에 잘 안 걸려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세르 모드인 줄 알고 스타트 모터를 갈았는데도 시동이 안 걸려요. 연료가 좀 치고 올라오는 게 좀 약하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지금 아침에도 거의 일곱 번 정도 시동을 시도한 끝에 걸려서 제가 제일 애정하는 스타모터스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지금 차가 아침에 시동이 자꾸 안 걸려가지고 애로사항이 많네요. <clears throat> 한번 고쳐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차가 한 번씩 올 때마다 이런 문제가 생기면 참 머리가 아픕니다. 한번 잘 고쳐볼게요.